아빠의 꿈은 이루어진다.
서울 동아마라톤 화이팅!
서울 동아 마라톤 화이팅!
B그룹 출발하겠습니다.
십일 분 오십팔 초.
그동안 열심히 한다고 했어도 백오십 킬로미터를 한 달에 백오십 킬로미터를 못 넘겼더라고.
이번 백오십 킬로미터 넘겼어.
이번에는 이백 킬로미터를 넘겼어. 삼백, 삼백 킬로미터를 뛰려고 그랬는데 다 계산해보니까 삼백 킬로미터 안 돼.
아,
<laughs> 그러니까 이 삼백 킬로미터를 뛰고 나면은 무난하게 풀코스를 소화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
아유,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음.
그래서 나름 내 열심히 했는데 삼백 킬로미터는 안 되고 이백, 이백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아유, 아빠 화이팅. 우리 남편이 이렇게 원하는데
그 정도 뛰었어.
잘 되기만을 바래.
내일은 그래서 그 모든 것의 터전 위에서 내가 원하는 보스턴 마라톤 기록 <laughs> 그 limit를 통과해야지.
음. 어제 아빠 기록이랑 가까워? 아니면 좀 멀지?
아, 춘천에서 맨날 내가 네 시간 이쪽 저쪽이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세 시간 오십 분 충분할 거야.
아니야. 음, 충분해.
희한하게 운동도 안 했는데 왜 근육이 아프지? 매일 할 때는 괜찮았는데. 더 자고 싶었는데 설레임도 있고 해서 그런지 잠을 잘 수가 없고 그냥 세 시에 일어나서 지금 깨어있는 상태입니다. 어, 좀 전에 밥은 이미 먹었고요. 에, 결과는 세 시간 오십 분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laughs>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최선을 다 해보려고 합니다. 몸이 허락하는 데까지만 할 것입니다. 하, 테이핑이 끝났습니다.
떠납니다.
숙소를 떠나서
화이팅 해야지.
얼굴
지금 여기 다 엄청난 사람들이 지금 다.
유튜버들은 저쪽 바깥에 나가서 사진 찍어야 돼.
어, 나가!
음. 지금 광화문 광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날씨가 아주 쌀쌀해서 다들 방한 채비를 아, 잘들 하고 있네요. 우의를 입은 사람도 있고 또 기타 아직 패딩을 벗지 않은 분들도 있고. 저는 오늘 동아마라톤 기록이 없었고 다른 기록을 제대로 어, 제출하지 못해서 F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좀 여유가 있어서 어, 지하 통로에 좀 쉬었다가 지금 밖에 나와서 한번 여러 마라토너들의 모습들을 좀 보려고 합니다.
진행을 계속 하래?
근데 아빠 육십 대 같이 안 보여. <laughs>
출발 이십 분 전.
대보다 이 점 오 배 물 또 이온 음료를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같이 주시니까 힘들다.
아, 엄청 예뻐.
아, 그동안 겨울 훈련을 나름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음, 뛰는데 페이스를 보니까 계속, 어, 사 분대로 뛰는 거예요. 어, 이렇게 빠르면 안 되는데 하면서 늦, 늦춰도, 어, 오 분 팔 초, 어, 이 정도 속도가 나왔기 때문에, 네, 항상, 어, 이십삼 킬로미터 지점부터, 어, 힘이 들었기 때문에, 음, 그 지점 통과하면서, 아, 페이스가 유지되는 걸 보면서 오늘은 그대로, 어, 뛰어도 되겠다, 어, 그런 생각을, 어, 하게 됐고, 삼십 킬로미터 지점, 어, 통과 때도 무난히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마의 구간을 지나고, 어, 삼십육 킬로미터 지날 때도 오 분, 어, 팔 초? 어, 그 정도 통과했기 때문에, 음, 그때부터 호흡과 기압을 이렇게 맞춰가면서, 어, 달렸기, 달려서, 어, 마지막까지, 어, 그 페이스를 거의 유지하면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음, 역시, 어, 훈련량, 어, 그게, 어, 페이스를, 어, 유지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식이요법도, 어, 한 이 주 동안, 어, 체중을 좀 줄이고, 어, 단백질은 많이 보충을 못했지만, 어, 탄수화물 보충을, 어, 삼 일 동안, 어, 했는데 그게 또 많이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도 혹시 참고할 사항이 있으면 참고를 하면 좋겠습니다.
세 시간 삼십일 분 오십팔 초.
야, 눌러줄게, 아빠. 미리 신청해. 그래, 네가 눌러라.
알아봐, 접수 언제부터 시작하는지.
음, 언제부터인데?